들고 <clears throat> 주님을 찬양합니다. 찬양 드리겠습니다. 어, D키로 하시죠. D키 사분의 사 박자인데 노래가 약간 느립니다. 십육 비트. 콩, 짝, 콩가, 이가, 콩가, 짜가, 콩가. 전주는 D키 진행 코드 D, G, 에이 세븐, D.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한 번 더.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밀하신 말씀은 민수기 제십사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민수기 제십사 장 이십팔 절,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 듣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말씀이 제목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아무도 없을 때 은밀하게 말한 모든 것도 다 듣고 계시고, 또한 우리가 여러 사람한테 모든 원망 불평하는 말, 그런 모든 것도 다 듣고 계시고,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그 마음의 생각, 그 마음들도 다 보고 계시고 다 듣고 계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숨길 게 없고 감출 수가 없습니다. 그걸 또 다른 측면에서 보게 되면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생각, 마음의 묵상이죠. 또한 우리가 말하는 모든 말, 은밀한 중에 얘기하든 나 혼자 있을 때 혼잣말로 얘기하든 또 내가 홀로 그냥 흥얼거리며 노래를 부르든 어떤 것을 하든지 간에 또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는 거라든가 또한 모든 내 삶의 모든 생활 방식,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그런 모든 삶 전체가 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다 듣고 계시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다 기도가 되는 겁니다. 기도가. 그래서 다 듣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마음으로 생각으로 기도해야 되고, 또한 말로 사람이 있든 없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고, 또한 영으로 방언으로 기도하고, 또한 영으로 기도하고, 또한 삶으로 기도가 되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죠. 삶으로. 우리가 사는 모든 삶, 그래서 선을 행하고 나눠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제사라고 했습니다. 선을 행하고 나눠주는 그 행함 자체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거나 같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다.
이게 하나님께 앞에 예배를 열심히 드렸어요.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아주 헌신하고 봉사하고 열심히 드렸는데 교회 밖에만 나가면, 예배가 끝나고 나면 선을 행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악을 행합니다. 나누어 주질 않습니다. 자기 것만 움켜잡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건 온전한 예배가 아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는 잘못된 제사, 잘못된 기도를 드리고 있다. 그런 말씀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입으로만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것만 기도가 아니고 내가 마음에 생각하는 것, 마음으로 생각으로, 또한 내 혼잣말이라든가 내가 혼잣말로 말한다든가 또한 내가 흥얼거리는 그 노래, 그 노래 가사 내용 자체가 곡조 있는 기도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노래를 흥얼거리느냐, 내가 어떤 노래를 부르냐, 그것이 다 기도가 된다는 겁니다. 또한 내가 기도할 때 <clears throat> 내가 삶을 통해서 살아갈 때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가는 그 자체가 바로 바로 행함의 기도가 되어야 된다. 행함의 기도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 듣고 계시고 다 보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의 생각이나 말이라든가 행동이라든가 삶을 함부로 막말로 함부로 그렇게 행동하고 생각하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 모든 것이 다 기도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십니다. 민수기 십사 장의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광야를 지나서 <clears throat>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한 명씩 열두 명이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정탐을 보냈습니다. 근데 갔다 온 그 열두 명 중에 열 명, 열 명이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부정적으로 얘기했고 그 가나안 땅을 악평을 했습니다. 거기는 가나안 족속이 아주 거인 족속이 있고 그 성들은 아주 견고하고 그 풍성한 소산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거기 우리가 가면 우리는 다 죽게 될 것이다. 예? 우리는 완전히 진멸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기에도 우리가 메뚜기 새끼 같은데, 메뚜기 같은데 그들이 보기에는 오죽하겠느냐 하면서 자기 비하를 하고 하나님께 대한 믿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이라는 것을 전혀 얘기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한 믿음도 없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확실히 믿는 믿음이 아예 없다는 거죠. 홍해바다를 가르고 광야에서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체험한 하나님의 자녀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믿음을 전혀 없이 그냥 원망하고 불평하고 악평해서 다 죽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을 때 여호수아 갈렙, 열두 명 중에 여호수아 갈렙만 그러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대로 우리는 그, 그들을 점령할 것이다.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우리의 밥이다 하면서 아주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선포를 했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얘기하는 걸 다 듣고 계셨습니다. 그 얘기하는 걸 다 듣고 하나님께서는 징계를 내십니다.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들이 하는 그 말, 하나님의 귀에 들린 대로 하나님께서 들으신 대로 그대로 행할 것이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다 진멸하겠다고 그 말대로 너는 너희들은 광야에서 다 죽게 될 것이다. 사십 일 동안 정탐해 왔는데 그 하루를 일 년으로 환산해서 사십 일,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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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아가지고 거기서 네가 말한 대로 다 죽게 될 것이다. 말한 대로, 들린 대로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하는 행동, 평소에 하는 그런 모든 말, 말투, 말하는 거, 내용 그런 하나하나가 다 하나님께서 듣고 계시는 기도다 생각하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함부로 기도합니까? 진짜 말하기를 조심하고 이제 심사숙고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죠. 성령께서 이끄신 대로 기도하는 성령의 기도가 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자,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자, 이십육 절부터 보게 되면요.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러므로 내 귀에 들린 대로 하나님께서 들으신 대로 그냥 행하겠다. 이십구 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삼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사십 일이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그들은 그냥 자기 생각나는 대로, 자기의 그 마음에 생각나는 대로 그냥 내뱉었지만 그 모든 내뱉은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하나님께 들려진 기도가 되어서 그 말한 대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듣고 계시고 다 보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항상 마음 먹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삶을 살아가는 코람데오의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전지전능하시고 창조주시며 창조 역사 섭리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다 듣고 계신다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들은 원망하고 불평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말로 대적하는 자들이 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말을 해가지고 기념책에 기록하고 하나님께서 복을 약속하신 그런 내용도 나옵니다. 근데 자기가 하나님을 대적했다는 것 자체를 몰라요. 왜 그러냐? 자기가 말한 거가 하나님께 대해서 한 것이 아니라 자기 혼자 말하고 자기 그냥 생각을 얘기한 것 뿐이니까. 그러나 그 모든 것도 다 듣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자, 말라기 제삼 장. <clears throat> 말라기서 제삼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완악한 말, 완악한 말. 애굽 나라 바로가 완악한 것을 꺾지 못해가지고 결국은 열 가지 재앙으로 다 멸망해버렸죠. 십사 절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많은 사람들이 안 믿는 이방인들이라든가 그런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좀 잘되고 형통한 것 같으면은 내가 이거 하나님을 섬기고 이렇게 슬프게 회개하고 예배드리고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게 뭔 유익이 있겠는가 하고 그런 생각을 갖게 되죠. 또 그런, 그런 것이 또, 어, 더 좋아 보일 수도 있고 시기 질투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생각을 갖고 그런 마음을 먹고 그런 말을 입으로 내는 것, 그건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께 대하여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기도를 한 거나 똑같다라는 거죠.
들으시기 때문에 다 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십육 절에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죠. 피차에 서로 말하는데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시고 보고 계시다는 바로 기도라는 것을 깨달아 우리는 함부로 입 밖에 말을 내지 말아야 되고, 항상 경외하는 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 또한 그 더 나아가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마음과 생각을 갖도록 최선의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들린 대로, 보는 대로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은밀한 중에 기도할 때 은밀한 중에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다. 마태복음 제육 장 <clears throat> 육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서 갚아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에게 들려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고, 하나님께서는 다 들으시고 혼자 골방에서 문을 닫고 은밀하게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찬송할 때 그 모든 것을 다 들으신다는 겁니다. 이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이제 혼자 예배를 드릴 때가 있게 되는데, 혼자 예배를 드린다고 해가지고 그냥 이것저것 하면서 그냥 대충대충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예배를 드린다 하는 그런 믿음으로, 그런 믿음으로 옷도 제대로 잘 갖춰 입고 시간을 정해놓고 깊이 묵상하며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신앙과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 더 이상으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다, 기도하고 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말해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십니다. 행한 대로 갚아주시죠. 예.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사람은요, 가난하고 어렵고 곤고한 사람을 보살피는 사람들은 그 보살피는 그 행함으로 이미 기도를 한 거가 똑같아요. 그래서 재앙의 날에 완전히 보호하시고 병을 고쳐주시고 기적으로 역사해 주십니다. 자, 시편 제사십일 편 <clears throat> 시편 제사십일 편 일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가난하고 어렵고 곤고한 사람을 보살펴주고 도와주고 그런 모든 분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분명히 갚아주시는데 재앙의 날에 하나님께서 건져주십니다. 재앙의 날을 맞았을 때 하나님 저를 건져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아, 얘는 건져줘야 돼 하고 아예 가난한 자를 보살피고 가난한 자 어려운 이웃을 도왔으니까 그게 다 기도가 된다는 겁니다. 하늘에 상달되는 기도가 된다는 겁니다. 시편 사십일 편 이 절이죠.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이 세상에서도 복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삼 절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병을 고쳐주신대. 병들 때마다, 병상에 누워있을 때마다 다 고쳐주신답니다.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 그거 미처 하지 못하더라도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것. 이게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 제물을 드릴 때 가난한 이웃과 함께 먹으라는 말씀이 나와요. 고아와 객과 과부와 그 다음에 레위인들, 레위인들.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기업을, 땅이나 그 기업을 상속받지 못하고 하나님께 드려진 걸 먹게 돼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고아와 객과 그런 과부와 어려운 이웃들에 꼭 같이 포함시켜서 같이 레위인들을 도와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주시는 엄청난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행함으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행함으로. 육신의 생각은 사망입니다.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육의 생각을 하게 되면 그 생각 자체가 사망에 이르게 되고, 영의 생각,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을 하면 생명을 얻게 되고 평안하다. 로마서 팔 장의 말씀이죠. 예레미야 제육 장 십구 절의 말씀은요, 생각의 결과입니다. 생각의 결과. 예레미야 제육 장 십구 절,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육신적인 생각, 육의 생각으로 자기 마음에 원하는 대로, 자기 눈에 보기 좋은 대로 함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기 때문에 그 결과는 재앙이다. 그런 말씀이 되죠. 찬송도 역시 제사입니다. 찬송이 바로 기도요, 분향하는 것이요, 제사요, 선을 행하고 나눠주는 것이 바로 제사다. 히브리서 제십삼 장, 히브리서 제십삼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이 선을 행하고 나눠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것, 예배를 드린 거라는 겁니다. 기도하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선을 행하고 나눠주는 기도, 행함의 기도가 아주 중요하다. 하나님께 시간 정해놓고 다니엘처럼 하루에 세 번씩 기도 열심히 기도했는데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나눠주지도 않고 움켜쥐기만 하고 또 악 가운데 육신의 생각만 하고 가난한 자를 보살피지 아니한 그런 것, 그런 자들은 그 기도가 상달이 전혀 안 되죠. 다 듣고 계신 하나님께서는 그 행한 대로 다 갚아주시고 말에 귀에 들린 대로 말한 대로 다 행하시기 때문에 철저하게 그걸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사무엘상 제십육 장 십일 절에 보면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께서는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마음의 중심에 어떤 마음을 품었느냐. 아무도 모르죠. 자기밖에 모르는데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될 것인가. 이 마음을 품는 것 자체가 기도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누가복음 일 장 십삼 절을 보면 그 사가랴, 엘리사벳이, 엘리사벳의 그런 기도를 들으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세례요한이 태어나게 되었죠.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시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시고 다 보고 계신다는 것을 아주 확실히 깨닫고 확실히 믿어서 진심으로 우리가 입술로도 기도하고 또한 마음의 생각, 묵상으로도 기도하고 또한 영으로도 기도하고 삶으로 행함으로 기도하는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성령을 따라 구하는 그런 삶이 되셔야 될 것입니다.
다 듣고 계시는 하나님, 다 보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셔서 전무후무한 지혜를 주셨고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재물과 모든 걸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기도, 하나님께서 흠향하시는 기도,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입니다. 그런 기도를 드려서 하나님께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신 스바냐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